60대 이후에 건강을 잘 지키는 실질적인 방법. 1. 균형 잡힌 식단 유지. 단백질 섭취 필수. 근육 유지에 중요. 매끼에 생선, 달걀, 두부, 닭가슴살 등을 포함하세요. 채소, 과일 다양하게, 비타민과 식이섬유 보충, 변비, 염증 예방, 소금 당분 줄이기, 고혈압 당뇨 관리 핵심, 수분 충분히 섭취, 갈증, 감각이 둔해져 탈수 위험, 하루 1.2 1 물 권장. 다 꾸준한 운동, 유산소 운동, 걷기, 수영, 자전거 주 5회, 하루 30분 이상, 근력 운동, 근감소증 예방, 스쿼트, 아령 들기, 밴드 운동, 균형 운동, 낙상 예방, 요가, 태극권, 스트레칭, 운동 전후 스트레칭으로 부상 방지. 3. 마음 건강 챙기기, 명상, 일기 쓰기, 취미 생활은 우울증 예방에 효과적. 친구나 가족과의 사회적 교류는 기억력 유지와 행복감 향상에 도움. 하루 10분이라도 감사한 일 3가지 적기 습관을 가져보세요. 4. 정기 건강검진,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골밀도, 암검사는 기본. 남성, 전립선 검사, 여성, 유방암 자궁경부암 검사, 치과 안과 이비인후과 정기 점검도 잊지 마세요. 아뮤 수면의 질 관리, 하루 10시간 전후 숙면이 이상적, 늦은 커피, 스마트폰 사용은 피하고 일정한 수면 시간 유지. 밤에 자주 깨면 낮잠을 20분 이내로 제한하세요. 아큐 흡연 음주 관리, 담배는 즉시 끊기, 혈관폐 건강 유지에 가장 중요, 음주는 절제. 남성 주 2회 이하, 여성 주 1회 이하, 1, 2잔이 적당. 채트, 활기찬 사회활동, 봉사활동, 동호회, 평생교육 참여, 인지기능 유지, 플러스 삶의 활력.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은 두뇌 자극과 긍정적 에너지를 줍니다. 정리하자면 60대 건강의 핵심은 근육, 마음, 사람, 관계를 지키는 것, 몸을 움직이고 마음을 돌보고 사람과 이어지는 삶이 장수의 비결이에요.